박 전 대통령은 어제도 유진룡 전 장관에 대해서 말을 아끼는 모습이었어요.
그렇죠. 뭐 피고인이 사실 증인에 대해서 직접 질문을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심지어 재판부가 박 전 대통령을 향해서 혹시 더 물을 게 있느냐라고 물었는데 따로 없다라고 고개를 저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박 전 대통령은 묻지 않았는데요. 그 재판에 함께했던 최순실 씨는 오히려 유 전 장관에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 대화 내용이 상당히 재밌습니다. 우선 최순실 씨가 저 최순실입니다. 저를 아시나요? 이렇게 유 전 장관에게 물어본 겁니다. 그러니까 유 전 장관이 아니 실물은 오늘 처음 뵙네요. 라고 이야기를 하니 최순실 씨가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나요? 라고 되물었고요. 유 전 장관이 이름은 그러면서 본인은 꽤 유명한 사람이란 거 아시죠? 이러면 살짝 약간 신경전을 하는 듯한 대화로 이게 뭔가 증인 신문이 한동안 이어졌다고 합니다.
최순실 씨 입장에서는 본인들 보지도 못한 사람이 내가 국정농단의 뒤에 앉아있는 사람이다라고 유진룡 전 장관이 얘기할까 봐 저걸 차단하려고 했던 의도가 있었겠네요.
뭐 차단하려고 하는 의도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 국정농단 사태에 꼬리가 잡히게 된 게 안민석 민주당 의원이 제기했던 사실상 승마협회 판정 시비 문제, 그리고 체육계 비리 문제부터 사실상 시작이 됐었거든요. 최순실 씨가 유 전 장관을 향해서 이 질문을 계속합니다. 당시에 그 승마협회 비리 문제를 하면서 당시 체육업계에는 좌우파의 심한 분란이 있었다. 그리고 나는 승마협회 쪽에 그 판정 시비를 문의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 유 전 장관이 저도 피고인이 판정 시비를 했다고 한 번도 말한 적이 없다라고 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최순실 씨가 그 이야기가 불거져서 안민석 의원이 대정부 질문에서까지 이 이야기 했던 거 알고 있느냐라고 물으니 유 전 장관이 그런 문제는 안민석 의원을 불러서 이야기하시면 좋겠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자 최순실 <laughs> 씨가 그게 내 소망이다. 안민석 의원이 나오면 이 자리에 꼭 물어볼 거다. 그러니까 안민석 의원을 꼭 증인으로 불러서 내가 꼭 물어보고 싶다라는 의지를 피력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취재 포인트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자, 최석호 기자, 안민석 의원 여당 의원이니까 안민석 의원 접촉해봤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던가요?
예, 사실 전화를 직접 했습니다. 그런데 예, 그 얘기에 대해서 내가 말로 하고 싶지는 않다.
아, 그랬어요?
하지만 SNS에 올린 글을 보면 내 마음을 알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요. 저를 보는 것이 만약에 최순실의 소원이라면 그 소원 내가 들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감당되시겠습니까? 내가 던질 첫 질문은 세월호 참사날 박근혜 전 대통령이 뭐 했냐? 이것에 대해서 첫 질문을 하겠다. 이거였습니다. 사실 최순실 씨도 그렇지만 안민석 의원도 만만치 않은 상대 아니겠습니까? 최순실 일가에 대해서 오랫동안 파헤쳐왔던 안민석 의원, 두 사람이 붙으면 정말 세기의 싸움이 될 만큼 뜨거운 열기를 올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순실 씨는 유진룡 전 장관을 붙잡고 승마협회 파벌 문제를 꼬집었지만 안 의원은 벌써 2014년에 정유라 승마 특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던 인물입니다. 당시 화면 준비해봤습니다.
정아무개 선수는 대통령의 최측근이라고 불리는 정윤회 씨의 딸입니다. 어머니는 최태민 목사의 다섯째 딸 최순실 씨입니다. 지난 1년간 승마협회 쑥대밭이 한 선수를 위한 한 선수의 부모에 의한, 그래서 승마협회가 쑥대밭이 됐다는 것이 승마인들의 일치된 의견입니다. 황제 테니스도 아니고 부모 잘 만나서 공주 승마를 하는 거 아닙니까?
네, 국정농단 사건이 불거지기도 한참 전이 2014년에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안민석 의원이 이 승마협회 비리 문제 정유라 씨와의 연관성을 지적할 때의 당시 영상인데요. 강병규 기자.
네.
그런데 최순실 씨 지금 안민석 의원 걸고 넘어질 정도로 억울하다 얘기하는데, 근데 빼도 박도 못할 새로운 증거가 나왔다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건 무슨 이야기죠?
저도 그런 의미로 만약에 이걸 가지고 기사를 쓴다면 지금 제가 설명한 내용을 꼭 넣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최근에 안종범 수첩 7건이 더 검찰에 넘겨졌잖아요. 근데 그 내용을 보면 최순실 씨가 자신이 소유주라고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 그러니까 부인했던 코어스포츠 지분을 넘겨받기 전에 이미 모 은행으로부터 이 코어스포츠의 돈을 인출할 수 있는 권한을 이미 지급받았다라는 정황이 좀 담겨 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수첩을 보면 안종범 전 수석의 수첩인데 왜 그런 내용이 담겨 있을까? 그리고 이 돈 인출권을 부여한 그 최순실 씨의 금고지기 연락처와 그런 이름들이 좀 담겨 있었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에 직접적으로 개입한 것으로 보이는 여러 정황들이 또 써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면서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의 그런 경제 공동체 관계, 그걸 좀 약간 주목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유 때문에 방금 넣고 싶다 말씀드린 건데요. 한편 그 지난 1월에 국정농단 청문회에서 민주당 박영선 의원이 노승일 전 K스포츠재단 부장에게 이 금고지기 이상화 지점장에 대해 추궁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당시 발언을 잘 들어보면 이 금고지기 이상화 지점장이 최순실 게이트의 금고지기 역할을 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당시 발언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이상화 지점장 아시죠?
예, 압니다.
주로 어떤 일로 연락을 했습니까?
주로 은행 업무 볼 때 연락을 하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물건지도 그분에게 몇 건 추천받았습니다.
근데 이분은 그러니까 최순실 씨와 직접 서로 연락을 하던 사이였나요?
예, 직통으로 연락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분한테 부동산 의뢰를 최순실 씨가 한 거군요. 독일에서 뭐 집 사고 뭐 호텔 사고 이런 것들.
예, 그분에게도 부탁을 하고.
자, 이 얘기를 정리하자면 최순실 씨가 독일로 넘어갔지만 독일 법인인 코어스포츠 재단을 실제적으로 넘겨받지 못해서 독일 법인에 들어있는 돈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독일에 있던 이상화 하나은행 지점장의 명의로 돈을 찾아서 사용했다는 건데요, 최순실 씨가. 그래서 이상화 지점장을 금고지기라고 부르는데, 근데 뜬금없이 박근혜 대통령의 업무 지시한 그 수첩에도 이상화 지점장의 이름이 거론이 돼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새 증거라는 건데, 자, 그러면 이현수 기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최순실 씨를 위해서 해결사 역할을 해준 셈이나 마찬가지다.
네.
이런 추론도 가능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검찰이 집중하고 있는 고리가 그겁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뇌물죄를 입증하기 위해서는 실제로 그 독일로 넘어간 정유라 씨 지원을 위해서 독일로 넘어간 돈이 한 78억 정도 되는데요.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 돈의 존재도 모른다. 그리고 이상화 씨도 모른다라고 했고요. 그 상황에서 이 박 전 대통령이 이를 인지하고 있었다는 고리를 찾는 게 문제인데 이 고리가 안종범 전 수석의 수첩에서 일부분 그 고리가 될 수도 있는 부분들이 발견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 독일로 송금하는 과정, 이 금고지기가 최순실 씨와 함께하는 과정에서 이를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인지 또는 지시했을 가능성에 대해서 검찰이 집중 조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최석호 기자. 그런데 여기에 김기춘 전 실장이 퇴임 전에 최순실 정윤회 씨의 안부를 물었다, 이런 정황도 새로 나왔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오늘이 무슨 날입니까? 그 새로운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그런데 서초동에서는 예전 문화계 블랙리스트에 대한 재판도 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재판에 김종전 문체부 차관이 나왔는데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김기춘 전 실장이 그 퇴임 무렵에 정윤회 씨하고 그 처가 잘 있냐고 나한테 물어봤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알지도 못하는 정윤회 부인 안부를 내가 왜 물어보겠냐. 김종 차관이 뭔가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요, 제가 국정농단 사태 때 TF팀으로 취재를 많이 했습니다. 김기춘 전 비서실장에게도 수차례 전화를 했는데요. 그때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최순실의 최자도 모른다. 괜히 명예훼손으로 고발할 테니까 제대로 해라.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김기춘 전 비서실장의 거짓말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2007년 한나라당 박근혜 당시 대선 후보 검증 과정에서도 최순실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바로 그 자리에 김기춘 전 실장이 참석했던 것이 지난 청문회에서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그때 김기춘 전 실장 최순실을 몰랐다고 했던 것을 번복하기도 했었는데요. 당시 어떤 얘기가 오갔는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이분이 바로 김기춘 실장 본인 맞으시죠? 그런데 최순실을 몰랐다? 이게 앞뒤가 안 맞죠?
지금 최순실, 죄송합니다.
그렇죠? 네.
저도 이제 나이 들어서 최순실이라는 이름은 이제 보니까 뭐 제가 못 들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당시만 해도 최순실의 존재를 모른다고 부인하다가 결국은 여러 번 추궁을 당하면서 존재를 모른다고 할 수는 없었다라고 털어놨었는데요. 이번 재판에서도 명명백백히 드러날까 궁금해집니다. 강병규 기자, 그런데 자, 이 사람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네.
승마비리 주인공이죠. 정유라 씨 이틀째 조사를 받았잖아요.
네.
나오는 모습도 취재했죠.
예, 그렇습니다. 11시간 조사를 받고 오늘 새벽 0시 20분쯤 나왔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조사 내용을 좀 물어보니까 변호인이 대신 얘기해 줬는데요. 대기업이 정유라 씨의 그 승마 특혜 지원에 관해 검찰이 계속해서 추궁을 했다고 합니다. 다음 조사는 모레가 될 거라고도 밝혔습니다. 취재진에 둘러싸인 정유라 씨가 좀 말을 많이 아꼈는데요. 고생하셨습니다. 이런 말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귀가하면 잠시 보시겠습니다.
오늘 어떤 내용 조사 받으셨죠?
네, 검찰 조사 그냥 받았습니다.
승마 특혜지원 받으신 거 인정하세요? 현재 심경 한 말씀만 말씀해 주시죠. 정유라 씨, 한 말씀만 해주세요.
네, 상당히 말을 아끼는 모습으로 귀가했는데요. 자, 강병규 기자.
네.
그런데 국정농단 사건들 피의자들 보면 보통 밤을 새서 조사를 받고 나오는데 정유라 씨 보면은 이틀 연속 꼬박꼬박 자정 무렵에 좀 귀가 조치가 되고 있어요. 이건 무슨 이유 때문인가요?
예, 앞전에 최순실 씨가 특검 조사를 받았을 때 취재진들에게 이렇게 소리쳤었잖아요. 특검이 강압 수사를 하고 있다. 최순실 씨의 변호인이 정유라 씨에게 별도의 좀 지시를 했던 것 같습니다. 먼저 일단은 최순실 씨의 변호인이 이제 수사팀에게 일단은 입장하자마자 영상 녹화를 해달라. 그리고 일단 개별 면담은 하지 말아달라라고 좀 이렇게 요구를 했는데 이것은 강압 수사를 하지 못하게끔 미리 방어를 한 거 아니냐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아무래도 심야 조사를 정유라 씨가 거부를 했던 건 물론 출석이 좀 더 길어지고 출석하는 횟수가 좀 더 많아지겠지만 오히려 그 밤 시간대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진술, 잘못된 진술을 방지하기 위해서 혹은 검찰이 혹여나 좀 더 강압적으로 목소리를 높여서 좀 수사를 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에서 미리 방어를 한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정유라 씨 지금 엄마와 달리 불구속으로 나와 있는 상태잖아요.
네.
그런데 본인이 계속 불구속으로 조사를 받고 재판을 받아야 된다 항변할 수 있는 이유, 바로 어린 아기 문제일 것 같아요. 그런 어린 아기를 밤 늦게까지 보살필 사람이 저밖에 없습니다를 항변하기 위해서도 밤샘 조사는 못 받겠습니다. 이걸 계속 항변하는 그런 이유를 삼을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내용도 홍데스크께서 말한 그 내용도 일단 앞으로 기사 쓸 때 좀 더 추가 취재해서 하도록
바로
정유라 승마 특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던 인물입니다. 당시 화면 준비해봤습니다.
정아무개 선수는 대통령의 최측근이라고 불리는 정윤회 씨의 딸입니다. 어머니는 최태민 목사의 다섯째 딸 최순실 씨입니다. 지난 1년간 승마협회 쑥대밭이 한 선수를 위한 한 선수의 부모에 의한 그래서 승마협회가 쑥대밭이 됐다는 것이 승마인들의 일치된 의견입니다. 황제 편에서도 아니고 부모 잘 만나서 공주 승마를 하는 거 아닙니까?
네, 국정농단 사건이 불거지기도 한참 전이 2014년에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안민석 의원이 이 승마협회 비리 문제 정유라 씨와의 연관성을 지적할 때의 당시 영상인데요. 강병규 기자.
네.
그런데 최순실 씨 지금 안민석 의원 걸고 넘어질 정도로 억울하다 얘기하는데 근데 빼도 박도 못할 새로운 증거가 나왔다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건 무슨 이야기죠?
저도 그런 의미로 만약에 이걸 가지고 기사를 쓴다면 지금 제가 설명한 내용을 꼭 넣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최근에 안종범 수첩 7건이 더 검찰에 넘겨졌잖아요. 근데 그 내용을 보면 최순실 씨가 자신이 소유주라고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 그러니까 부인했던 코어스포츠 지분을 넘겨받기 전에 이미 모 은행으로부터 이 코어스포츠의 돈을 인출할 수 있는 권한을 이미 지급받았다라는 정황이 좀 담겨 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수첩을 보면 안종범 전 수석의 수첩인데 왜 그런 내용이 담겨 있을까? 그리고 이 돈 인출권을 부여한 그 최순실 씨의 금고지기 연락처와 그런 이름들이 좀 담겨 있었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에 직접적으로 개입한 것으로 보이는 여러 정황들이 또 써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면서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의 그런 경제 공동체 관계, 그걸 좀 약간 주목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유 때문에 방금 넣고 싶다 말씀드린 건데요. 한편 그 지난 1월에 국정농단
할게요. 자, 최석호 기자, 안민석 의원 여당 의원이니까 안민석 의원 접촉해봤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던가요?
예, 사실 전화를 직접 했습니다. 그런데 예, 그 얘기에 대해서 내가 말로 하고 싶지는 않다.
아, 그랬어요?
하지만 SNS에 올린 글을 보면 내 마음을 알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요. 저를 보는 것이 만약에 최순실의 소원이라면 그 소원 내가 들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감당되시겠습니까? 내가 던질 첫 질문은 세월호 참사날 박근혜 전 대통령이 뭐 했냐? 이것에 대해서 첫 질문을 하겠다 이거였습니다. 사실 최순실 씨도 그렇지만 안민석 의원도 만만치 않은 상대 아니겠습니까? 최순실 일가에 대해서 오랫동안 파헤쳐왔던 안민석 의원, 두 사람이 붙으면 정말 세기의 싸움이 될 만큼 뜨거운 열기를 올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순실 씨는 유진룡 전 장관을 붙잡고 승마협회 파벌 문제를 꼬집었지만 안 의원은 벌써 2014년
박 전 대통령은 어제도 유진룡 전 장관에 대해서 말을 아끼는 모습이었어요.
그렇죠. 뭐 피고인이 사실 증인에 대해서 직접 질문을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심지어 재판부가 박 전 대통령을 향해서 혹시 더 물을 게 있느냐라고 물었는데 따로 없다라고 고개를 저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박 전 대통령은 묻지 않았는데요. 그 재판에 함께했던 최순실 씨는 오히려 유 전 장관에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 대화 내용이 상당히 재밌습니다. 우선 최순실 씨가 저 최순실입니다. 저를 아시나요? 이렇게 유 전 장관에게 물어본 겁니다. 그러니까 유 전 장관이 아니 실물은 오늘 처음 뵙네요. 라고 이야기를 하니 최순실 씨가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나요? 라고 되물었고요. 유 전 장관이 이름은 그러면서 본인은 꽤 유명한 사람이란 거 아시죠? 이러면 살짝 약간 신경전을 하는 듯한 대화로 이게 뭔가 증인 신문이 한동안 이어졌다고 합니다.
최순실 씨 입장에서는 본인들 보지도 못한 사람이 내가 국정농단의 뒤에 앉아있는 사람이다라고 유진룡 전 장관이 얘기할까 봐 저걸 차단하려고 했던 의도가 있었겠네요.
차단하려고 하는 의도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 국정농단 사태 꼬리가 잡히게 된 게 안민석 민주당 의원이 제기했던 사실상 승마협회 판정 시비 문제, 그리고 체육계 비리 문제부터 사실상 시작이 됐었거든요. 최순실 씨가 유 전 장관을 향해서 이 질문을 계속합니다. 당시에 그 승마협회 비리 문제를 하면서 당시 체육업계에는 좌우파의 심한 분란이 있었다. 그리고 나는 승마협회 쪽에 그 판정 시비를 문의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 유 전 장관이 저도 피고인이 판정 시비를 했다고 한 번도 말한 적이 없다라고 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최순실 씨가 그 이야기가 불거져서 안민석 의원이 대정부 질문에서까지 이 이야기 했던 거 알고 있느냐라고 물으니 유 전 장관이 그런 문제는 안민석 의원을 불러서 이야기하시면 좋겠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자 최순실 <laughs> 씨가 그게 내 소망이다. 안민석 의원이 나오면 이 자리에 꼭 물어볼 거다. 그러니까 안민석 의원을 꼭 증인으로 불러서 내가 꼭 물어보고 싶다라는 의지를 피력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취재 포인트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